그러니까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
이상하네요. 그렇죠.
자, 우리 법률에는 개인회생 인가결정이 나면 채무자에 대한 모든 압류나 가압류가 실효되도록 되어 있죠.
그랜드.
단 변제기간에 다르게 정한 경우 말고. 그래 여러분 이제 그런 보증금에 대하여 확정된 압류 및 전부명령도 인가결정으로 실효가 될까? 그런 이 전부명령의 특성을 알아야 됩니다. 전부명령은 채권이 양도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인가결정이 나와도 실효가 되질 않습니다.
내일 9시에 회사도 막 왠지 안 될 것 같아.
그럼 이미 넘어간 걸 뭐 실효가 되고 말고 할 수가 없는 거죠.
아, 왜요?
그래서 우리 법률에는 그래서 전부명령은 어떤 때만 인가결정으로 실효되냐?
거기다 유튜버 3개 줬어요.
급여같이 다달이 받는 거. 이 급여가 실효가 안 된다면 급여에 대해서 전부명령 나와서는 개인회생을 못 하잖아요. 그래서 전부명령 중에 급여를 매달 다달이 받는 급여에 대해서만 실효되도록 우리 채무자에서 특칙으로 되어 있죠. 그러니까 보증금 같은 경우는 전부명령이 확정되면 인가결정으로도 실효가 되지 않습니다.